記憶を決めるのは残される人々です。去るものではない。じゃあこれから私が筑波東京教会の担任牧師として語る最後の御言葉の祝宴にお入りいたしましょう。 꿈꾸는 것은 성경에서 꿈 할 때는 드림이 아닌 경우가 많아요. 비전. 때로는 인생이며 사회에 큰 힘이 됩니다. 마틴 루터 킹 목사의 내게는 꿈이 있다. I have a dream 이라는 연설의 형태를 취한 설교가 아메리카 국민권 운동에 큰 힘을 준 것은 잘 알려져 있습니다. 내게는 꿈이 있다. 언젠가는 조지아 주의 붉은 언덕 위에서 예전 노예들의 아이들과 예전 노예 주인들의 아이들이 형제의 테이블에 함께 자리할 수 있으리라. 그렇게 말하고서 이사야서 40장을 인용하여 골짜기마다 돋우어지며 산마다 언덕마다 낮아지며 고르지 아니한 곳이 평탄하게 되며 험한 곳이 평지가 될 것이요 여호와의 영광을 함께 보리라 하고 설교했습니다. 정당한 이유와 근거를 가진 꿈은 현실을 움직이는 힘을 가집니다. 그리스도교 신앙에는 그러한 꿈이 있습니다. 비전이 있어요. 성령이 부음받을 때 내가 내 영을 모든 육체에 부어주리니 너희의 자녀들은 예언할 것이요 너희의 젊은이들은 환상을 보고 너희의 늙은이들은 꿈을 꾸리라 라고 기록되어 있는 대로입니다. 성령의 부음받은 교회는 꿈을 가지고 그 꿈에는 큰 힘이 잠재되어 있습니다. 오늘 아침의 성경 말씀은 이 그리스도교 신앙의 꿈을 묘사해 주고 있습니다.
이 꿈은 마지막 때의 비전이지만 그것이 시련의 한복판에서 싸움 가운데 있는 교회를 격려하고 용기 주었습니다. 막말로 초대교회의 이러한 박해는 우리의 상상을 초월합니다. 우리 저와 여러분의 새 시대의 믿음 생활도 이 비전을 묘사하는 말씀에서 용기를 얻고 격려를 받고 싶습니다. 성경에서 다는 아니지만 보다 라고 번역된 말을 더듬어가면은 환상에 이르게 되어요. 그런 부분이 많아요. 오늘의 성경 구절의 처음은 또 내가 새 하늘과 새 땅을 보니 라고 말합니다. 내가 라고 있는 건 요한계시록을 전하고 있는 장로 요한이고 그는 그리스도로부터 계시를 받았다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또 요한복음 요한계시록의 첫머리에 나 요한은 너희 형제요 예수의 환난과 나라와 참음에 동참하는 자라. 새번역은 예수 안에서 환난과 그 나라와 인내에 여러분과 더불어 참여한 사람인 나 요한이라고 말해지고 하나님의 말씀과 예수를 증언하였으므로 말미암아 밧모라 하는 섬에 있었더니, 새번역은 하나님의 말씀과 예수에 대한 증언 때문에 밧모라는 섬에 갇혀 있게 되었습니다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장로 요한이 성령에 감동되어 마지막 때의 환상을 본 그것이 요한계시록이라고 말해집니다. 주 예수 안에서 주 예수에 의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성령에 의해 멀리 바라볼 때 최후까지 꿈이 있는 사람이라 여겨지는 게 아닐까요? 마지막 때의 환상은 지금 현재와 무관한 꿈이 아닙니다. 그렇지 않고 최후를 바라보아 지금 보는 꿈은 사물의 진상을 통찰한 환상이며 오늘의 우리를 지탱하고 격려할 것입니다.
처음 하늘과 처음 땅은 사라지고 새 하늘과 새 땅이 도래합니다. 거기에는 바다도 다시 있지 않더라라고 말해줍니다. 바다는 성경에서는 악이며 혼란의 심볼입니다. 창세기의 처음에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며 흑암이 깊음 위에 있고라고 기록되어 있는 것처럼 바다는 혼돈을 가리키고 흑암이 뒤엎는 심연 깊음을 암시하고 있습니다. 파괴나 혼란이 있고 악이며 무질서가 위태롭게 하는 오늘날의 기독교의 현실이 있습니다. 러시아와 유럽과 전 세계의 싸움이 다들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이에요. 바다는 그러한 파괴를 가져오는 세력, 하나님과 사람의 적대하는 세력이 출현하는 장소라고도 성경이 말씀합니다. 요한계시록에서는 바다는 죽은 자들이 있는 곳이라고 말해지고 악마를 상징하는 용이 바다 모래 위에 서 있더라라고 기록되는 구절도 있습니다. 게다가 한 마리의 짐승이 바다에서 나오는 걸 보았다라고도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 짐승은 뿔이 열이요 머리가 일곱이 있었다고 말해주고 우상 예배, 우리 기독교인들은 우상은 숭배하고 예배는 드린다라고 하는데 성경이 얘기할 때는 똑같은 예배예요. 구분이 없습니다. 하나님을 예배한다고 열심히 하는데 사실은 우상을 예배하고 있다라는 것이 성경의 경고인 것이에요. 우상 예배를 강제하고 신앙인을 박해하는 여러 민족이며 국가를 의미하고 있다라고 해석됩니다. 그러니까 바다도 다시 있지 않더라라는 것은 믿음을 위태롭게 하고 혼란시키며 파괴하는 세력, 그리고 생명을 억누르고 희망을 잃게 하는 세력, 그러한 것의 기원 그 자체가 다시 있지 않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오늘날의 세계의 교회가 얼마나 믿고 있을까요?
우리가 살아있는 지금 현재는 아직 사람들을 위태롭게 하는 어둠의 세력이 있습니다. 우리의 생명을 약해지게 만들고 기진맥진하게 하는 곤란이나 번민의 씨앗이 남아 있습니다. 주 예수로 인한 구원에 생긴 일로 말미암아 그것들의 힘이 이제 결정적인 것이 아닌 것이지만 그런데도 우리는 여전히 시달립니다. 그러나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멀리 바라볼 때 새 하늘과 새 땅이 다가옵니다. 바다도 다시 있지 않더라. 이것이 첫 번째로 말씀되고 있는 비전입니다. 마지막 때의 둘째 비전은 새 예루살렘이 신부처럼 차려서 하늘에서 내려오는 걸 보았다라고 말해집니다. 그리스도교 신앙은 주 예수 그리스도로 인해 옛 세계가, 아니 옛 사람도 사라지고 새 현실, 새 사람이 다가오는 걸 확실한 일로서 우리의 비전으로 삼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만이 아니라 새 예루살렘이 도래한다라고 꿈꾸고 있습니다. 한국, 일본의 그리스도교회에서는 이 새 예루살렘의 비전은 아직 거의 믿음 생활 속에 몸에 배어 있다라고는 말할 수 없을지 모릅니다. 사회의 약자와 불평등을 위해서 싸우는 일은 많아도 우리의 믿음 생활 속에서 새 예루살렘은 아직 그에 상응한 장소를 갖고 있지 않을 것입니다. 그러나 영국에서 말하면 저 퓨리턴 시대의 시인인 밀턴, 삼손처럼 한창 일할 때 눈의 시력을 잃었습니다. 눈의 시력을 잃었을 때 그가 쓴 작품이 실낙원이요, 복낙원이요, 투사 삼손이라는 잘 알려진 소설들입니다. 밀턴은 새 예루살렘이 당시 잉글랜드의 대지에 다가오는 걸 왕정이 잠시 폐지되고 공화제가 실현되었던 시대인데 다시 왕정으로 복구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잉글랜드의 대지에 새 예루살렘이 다가오는 걸 일대 테마로서 그의 인생을 걸고 말했던 것입니다. 그리고 윌리엄 블레이크, 이 사람이 예루살렘을 시로 노래한 것도 그러한 믿음의 배경이 있어서의 것입니다. 홈페이지에는 예루살렘 그 시를 게재하고 있어요. 그리고 영국의 노동당의 주제가처럼 축구에서도 이겼을 때 부르는 노래로서 여기 URL도 홈페이지에는 게재하고 있으니까 나중에 한번 들어보세요. 새 예루살렘은 예루살렘이니까 하나님의 도성을 말합니다. 그것은 또 하나의 도성 바벨론과 대조적인 위치에 있습니다. 요한계시록 속에서는 바벨론은 실은 당시의 로마 제국의 도성인 로마를 가리킵니다. 믿음을 위태롭게 하고 박해하는 도성으로서 묘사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예루살렘이라 해도 옛 예루살렘은 주 예수를 배척했습니다. 주 예수께서는 예루살렘의 밖에서 십자가에 달리셨습니다. 근데 새 예루살렘은 그렇지 않습니다. 새 예루살렘은 신부가 남편을 위하여 단장한 것 같더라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것은 단지 도시일 뿐만 아니라 남편인 그리스도를 위한 백성, 즉 하나님의 백성인 교회를 의미하고 있고 그렇게 이해됩니다. 예루살렘이라고 하면 갈라디아서 4장에서 사도 바울은 위에 있는 예루살렘, 새번역 성경은 하늘에 있는 예루살렘에 관하여 말씀했습니다. 하늘에 있는 예루살렘은 종이 아닌 여자이며 우리의 어머니입니다라고 말하는 거예요. 그 어머니인 하늘에 있는 예루살렘이 새 예루살렘으로서 하늘로부터 내려온다. 새 예루살렘이니까 그리스도인들의 어머니, 영원한 완전한 모습의 교회를 말할 것입니다. 영원한 교회라고 말해도 좋다고 생각됩니다. 영원한 교회, 온전한 교회가 도래한다라는 환상이 그리스도로 인해, 성령으로 인해 보인다라는 것이에요. 공유해야 합니다.
그리스도를 믿고 있으면 그 믿음 속에는 새 예루살렘의 도래, 교회가 그리스도의 신부로서 완성된 형태로 도래하는 그러한 모습도 마지막 때의 일로서 꿈꿀 수 있다라고 말합니다. 믿음의 꿈은 더욱 계속됩니다. 들으니 보좌에서 큰 음성을 들었다라고도 있어요. 새 하늘과 새 땅의 도래의 시간대 새 예루살렘이 하늘에서 내려올 때 큰 음성이 말합니다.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계시리니 그들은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하나님은 친히 그들과 함께 계셔서 모든 눈물을 그 눈에서 닦아 주시니 나는 그의 하나님이 되고 그는 내 아들이 되리라, 내 자녀가 되리라 라고. 그때 다시는 사망이 없고 애통하는 것이나 곡하는 것이나 아픈 것이 다시 있지 아니하리라 라고 말해줍니다. 앞에서는 바다도 다시 있지 않더라라고 말해줬습니다. 이번은 다시는 사망이 없고 애통하는 것이나 곡하는 것이나 아픈 것이 다시 있지 아니하리니 라고 말해줍니다. 하나님이 친히 그들의 모든 눈물을 그 눈에서 닦아주시기 때문이라고 말하는 겁니다. 이 꿈은 덧없는 환상이 아닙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로 인해 마지막 때의 실제를 지즈자로 보고 있는 비전이에요. 그러니까 이 꿈은 주 예수 그리스도의 근거를 갖는 희망입니다. 이 희망을 갖고 있는 사람들을 세상은 크리스찬, 그리스도인이라고 말하는 거예요. 자기들만 기도해서 축복받는 무리가 아니라 주 예수 그리스도의 근거를 가진 희망을 갖지 않는다라고 하면 주 예수께 대해서 거리감을 두는 것이 되지 않을까요? 많은 교회들이 현실의 축복만을 구합니다. 마지막 때의 희망을 갖지 않는 것은 그리스도와의 친밀감을 엷어지게 만듭니다.
그리스도 안에 이미 확실한 근거를 주어져 있는 꿈을 꾸는 것은, 비전을 보는 것은 그리스도인으로서 지극히 당연한 생활 방식입니다. 그리스도에 의해 성령으로 말미암아 이 비전을 주어지고 큰 음성, 불안이며 의심을 지워버리는 하나님의 확실한 음성을 듣고 있는 그것이 그리스도인입니다. 최근 쭉 생각하고 있는 것이지만 정년을 코앞에 두고 있기 때문인지 사실 오늘이 츠쿠바 동경교회에서의 마지막 설교이지만 저보다 2달 먼저 태어나 먼저 하나님께 가신 조 목사님의 사모님도 오늘 슬그머니 와 계십니다. 조중래 목사님 먼저 자리 잡고 있어요. 마지막이 있다라는 것은 결코 나쁜 일이 아니라고 생각하는 겁니다. 그것은 어쩌면 다행한 일이 아닐까라고도 말할 수 있는 게 아닐까요? 우리는 약하고 불완전합니다. 마지막에 있는 것은 어깨에 짐을 내려놓고 휴식할 것을 허락받아 한숨 놓는 것이 있습니다. 저뿐만이 <laughs> 아닐 거예요. 우리의 인생의 과제나 책임의 마지막은 다음에 이어받아줄 사람에게 건네는 것도 되겠지요. 그러나 모든 것에 관하여 한숨을 놓는 건 새 하늘과 새 땅, 그리고 새 예루살렘의 도래의 때가 있기 때문일 것입니다. 하나님이 사람과 함께 계시니 사람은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모든 눈물을 그 눈에서 닦으시는 그때가 있는 것이 우리의 위로입니다. 그리스도의 교회에는 꿈이 있다 라고 마틴 루터킹이 아니지만 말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즉 그리스도께 근거하는 확실한 희망을 갖고 있는 무리가 교회입니다.
이 믿음에 의한 희망이 지금 현재의 믿음 생활 속에서 우리를 위로하고 격려하고 용기를 북돋아 줍니다. 이 꿈, 이 믿음의 비전은 어떠한 시련이 있을지라도 시련 속에서의 위로, 싸움 속에서의 용기 줌으로 상대방을 멸망시키는 게 아니라 더불어 하늘나라와 같이 야 하늘나라에까지 같이 가는 이웃으로서 삼을 수 있도록 용기 줌으로써 우리를 어디로 인도해 줄까요? 점점 더 그리스도께 굳게 맺어지는 것으로, 그리고 주의 몸인 교회 안에 사는 것으로 인도해 줄 줄 믿습니다. 믿음의 힘이 빠진 듯할 때, 또 나날의 생활이 지칠 때, 무거운 짐을 지고 있다라고 느껴질 때, 주 예수를 믿는 그리스도 안에서 그리스도인으로 삼아져 있는 그것이 어떠한 꿈꾸는 힘으로 살고 있는 것인지 날마다 말씀에 의해 새삼 알게 해주십니다. 오늘 아침의 말씀이 우리를 더욱더 주 예수 그리스도와 교회에 결부시키고 주 그리스도로 말미암은 마지막의 비전이 시련이나 싸움 속에서 용기를 북돋우고 격려하는 힘인 것을 우리 서로 앞으로도 경험해 가고 싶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主なる神よ、人の世界にそれぞれ生かされている私たち一人一人、行くたび自分がつながっていた群れとの終わりの時を迎えてきたものか思い起こすものです。主なる神よ、終わりの時のビジョンを自分のビジョンとしてヨハネの黙示録を通し伝えている長老ヨハネが見た幻を、ビジョンを一部ですけれども分かち合う時が許され、感謝いたします。私たちがどこで何を計画し、準備を整え、行うにしても、それは主なる神よ、あなたが私たちの神であり、私たちのうちにおられ、私たちはあなたの民となる、そのことを証しするための道であると信じます。筑波東京教会、これからも進むべき道へと、主なる神よ、御心が天においてなされたごとく、この筑波東京教会においてなされますように。またこの教会に一本一本の枝として連なることを許された、この場に居合わせている人々に止まらず、あなたの御心を通し、世界の平和を、あなたの平安を分かち合える神の民の群れとして、なおも教会を支え、導き、強めてください。感謝し、主イエスキリストの御名によって、この祈りを御前に捧げいたします。